밥밥밥 밥이나 먹자요. 뿌이. 어떻게 다들 잘 있었나요? 다들 어떻게 밥은 드셨을런지 모르겠네요. 아휴. 어떻게 다들 뭐 밥을 준비를 했나요? 저는 일단 맥주를 준비했고요. 공항 바닐라코 얘기해달라고? 뭐 그 얘기할 게 있나? 그냥 한 번 더 이렇게 또 하면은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좋을 것 같아서 바닐라코 들고 갔어요. 도겸이랑 호시랑 팔로우 된 거, 이것도 사실 뭐 별 에피소드 없어요. 그냥 도겸이랑 같이 있었는데 형 나는 왜 그 뭐지? 팔로우 안 해줘? 그래가지고 너가 말 안 했잖아. 나 해줘 이러고 알겠어 이러고 한 거고, 호시도 어제 이제 밤에 카톡 와가지고 형 나도 인스타 팔로우 해줘 이래서 알겠어 이래서 <laughs> 호시가 형 근데 그거 기준이 뭐야? 이래서 기준 같은 거는 없어. 그냥 얘기하면은 하는 거고 안 해주면 내가 거기 이제 들어가서 이걸 하나씩 누르고 이게 그냥 그래서 그냥 말하면은 하고 아니면 그냥 냅두는 거야 약간 이랬죠. 약간 일본어랑 한국어랑 섞어서 얘기하는 거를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자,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기대가 되네요. 너무 오이시할 것 같아서 벌써부터 맛있습니다. 먹기도 전인데. 일단 다들 짠! 띵! 아, 맛있어. 너무 오랜만이다. 이게 탕수육이래요. 食べてみます. 맛있어, 맛있어. 오이시소. 맛있다. 좋네요. 이게 隔離するからスタッフたち들이 美味しい食べ物를 너무 많이 넣어줘서 朝から夜まで 계속 넣어줘서 거의 진짜 사육당하는 느낌으로 계속 먹고 있어요. 와, 근데 이게 맥주 먹어서 그런지 벌써 배불러. 뭐야? 이게 이제 日本キャラたちも韓国キャラたちも全部 이제 못 알아듣는 거지. <laughs> 저는 세븐틴에서 혼란을 맞겠습니다.
뭐 격리 끝나면 가고 싶은 곳은 많지만 時間がないからできない. 내가 음료를 마시면 엄지손가락이 들린다고? 아닌가? 엄지손가락에 들리면 어떻게 마셔야 되는 거야? 이렇게 마셔야 되는 거야? 맞아요. 저 새끼손가락도 저 타자 쳐도 차다 쳐도 이렇게 새끼손 안 보이네? 타자 쳐도 이렇게 쳐. 이쪽은 항상 들리더라. 왜 그런 거야? 신기해. 오늘은 맥주 마시는 날. 最近覚えた日本語は倒れる。倒れるは 쓰러지단데 그거 어떻게 외웠냐면 화장실에서 타올을 밟고 쓰러진 거야. 그래서 倒れる. 그치, 예상과 정말 똑같이 말하네. 원래 다 그런 거죠 뭐. 다 그렇게 외우는 거지. 오늘 기분 어때? 좋아요. 정한아 신기방기 뿡뿡방기 홍보해주세요. 이게 또 이제 호시가 갑자기 저한테 오더니 형 콘서트 때 할 게 생각났대. 이제 호시가 왕자님 하는 것처럼 저는 가가지고 바기바기 하면은 이제 캐럿들이 차돌박이 신기방기 뿡뿡방기 이렇게 하라고 알려주더라고요. 해보면은 좋겠다. 또 못한 데스케도 아직 일본 그 함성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뭐 한국도 안 되지만. 잔넨 데스네. 영화 은근히 괜찮지 않았어요? 저는 나름 재밌게 봤는데. 아 맞다. 제가 도겸이 그 뭐야 게임 그 서든어택을 왜 이렇게 놀렸는지 얘기해 줄게요. 도겸이가 저보다 게임을 진짜 훨씬 잘해요. 서든어택도 그렇고 진짜 훨씬 잘해요. 근데 연습생 때 1대1 상황에서 내가 이겼어요 그때. 그래서 막 그런 거 있잖아요. 학생 때 보면은 한 번 이기면은 그 다음부터 게임 안 하고 계속 또 나한테 졌잖아 이러면서 이제 놀리는 거. 그렇게 하다가 그게 아마 한 10년 전이었을 거예요. 그리고선 한 3년 정도 또 뒤에 한 번 더 게임을 했어요. PC방에 가가지고. 근데 또 그냥 할 땐 도겸이가 다 이겨. 근데 야, 너 거기에서 한번 다시 하자. 도겸이가 이제 2년 동안 나한테 놀림받은 게 있으니까 형 일로와 나랑 한번 뜨자. 형 나 못 이겨 이렇게 해서 하는데 도겸이가 긴장을 해서 그때 또 진 거야. 3년 뒤에. 그러니까 나는 이제 5년 동안 이제 계속 놀린 거야. 이제 7년 정도 됐을 때 또 한 번 떴었어. 근데 도겸이가 이제 나랑 하면 이제 그게 나한테 지면 안 된다는 생각에 떨면서 해서 또 지는 거야. 그렇게 하다가 이제 그 또 게임 방송을 이제 고잉 세븐틴으로 하다 보니 여기에서 이제 증명을 이제 도겸이는 내야겠다고 생각을 한 거지. 내가 하도 놀렸으니까. 그래서 정한이 형 거기서 만나서 한번 1대1 뜨자 이렇게 해서 만났는데 그 장소에서도 나한테 진 거지. 근데 그 장소는 우리 이제 캐럿분들이 다 보는 장소잖아. 그러니까 도겸이는 10년 동안 나한테 진 거야.
이동해 졌지. <laughs> 뭐야 이거.
이러면 너는 나 못 이겨. 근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도겸이가 저보다 게임 훨씬 잘해요.
3일 동안 멤버 못 만나요. 지금 다 각방 쓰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밥 먹을 때도 막 영상통화 켜놓고 먹고 좀 심심하면은 전화하고. 오늘 TMI? 계속 그냥 뒹굴뒹굴 하다가 일본어 레슨 하고 그리고 또 뒹굴뒹굴 하다가 지금 V앱 하는 거예요. 반지 보여달라고? 이거 왜 이렇게 돌아가 있어? 이렇게 생겼어요. <coughs> 조금만 뜯고자 사이 비루가 다 떨어졌어요. 아니 아까 전에 일본 레슨을 하고 룸서비스를 내가 시켜보고 누구 왔네? 요맨. 룸서비스를 내가 시켜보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 병맥 말고 나마비루를 먹고 싶었었단 말이야. 이게 뭔 말이야? 맛있는 썰 맛없게 스포해서 만해가 뭐야? 말을 잘 못하는 친구인가? 아무튼 나는 경어를 배운 적이 한 번도 없어. 막 얘기하다가 뭐 이거 잠깐 기다리시면 룸서비스에서 전화를 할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아 알겠다고 はい 하고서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야. 뭐 땡땡땡 お切りになってください 이렇게 하는 거야. お切りになってください? お切り가 뭐지? <laughs> 일단 はい 하긴 했는데 이제 너무 밝으신 목소리에 はい 이렇게 하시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기다리고 있었어. 내가 계속 기다리고 <laughs> 있으니까 다시 말을 거시는 거야. 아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お切りになってください 되게 친절하신 거야. 또 그래서 난 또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아 はい 하고 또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 거야. 왜냐면은 기다리고 있으면 연결해준다는 소리인 줄 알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지. 少々お待ちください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少々도 처음 듣고 待ってください도 아니고 여보세요? 뭐야. 그치? はい一緒に 아 좋다 좋다. 너 근데 호시야, 너 혹시 나 지금 V앱 하는 거 알고 전화한 거야, 모르고 전화한 거야? <laughs> 아, 나 너 알고 전화한 줄 알았네? 아 그래. 아 그럼 인사 한번 할래? 지금 이제 스피커폰이야.
호랑해.
호랑해. <laughs> 안녕. 오케이. 아 호시 귀엽네요. 갑자기 이제 전화 와가지고 어떻게 뭐 시간 되면은 같이 어디 갈래냐고 나 이렇게 격리 끝나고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귀여웠어요. 난 알고 전화한 줄 알았어. 아까 전에 아까 또 멤버 누가 뭐 말한 거 같던데? 난 걔가 호신 줄 알았네. 하남자의 특 자기가 잘못 읽고 상대방한테 자 이거 버논인 거 같은데? 버논이 할 거 없나 보네. 나 말 잘해. <laughs> 만해가 미안해. 만해가 미안해구나. 조또마떼 한번 봐볼게. 맛있는 썰 맛없게 스포해서 만해. 아, 뭘 미안해. 그냥 나 나중에 뭐 재밌게 풀면 되지. 아, 만해가 아니고 미안해야. 오케이 오케이. 야, 말 걸지 마. 나 캐럿들이랑 얘기해야 되니까.
맛있네. 그래서 캐럿들 어떻게 지금 비루 한 잔씩 하고 있어요? 냠냠냠. 진짜 신기하다. 나 근데 왜 배부르지? 근데 진짜 오랜만에 비행기 타니까 좋더라. 제일 좋아하는 일본어는 하니헬. 아, 맞다. 나 지금 룸서비스 얘기하고 있었구나. <laughs> 뭐 나마비루가 아리마스까 이거 막 물어봤는데 없다는 거야. 요로시데슈까 이런, 요로시데스까 해가지고 또 요로시데슈까는 뭐지? <laughs> 또 못 알아듣는 거야. 그래서 내가 또 하이 하고 그냥 모르는데 끊었어. <laughs> 예, 실전으로 또 부닥치니까 또 어려움이 또 있더라고요. 아, 다음에 좀 경어도 조금 해보긴 해야겠구나라는 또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짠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짠! 아이타이 썰은 없어요. 아이타이 그냥 제가 노래 듣다가 좋아가지고 이거 약간 커버해보면 좋겠다 해서 한 거예요. <laughs> 나 빨간색 옷 잘 어울렸어요? 그거 스타일리스트 사무실에 굴러다니는 거 있길래 제가 이거 입어야지 하고선 갖고 왔거든요. 근데 잘 어울렸다니 다행이네요. 정한이 옷 아니야? 아, 그거 내 옷 아니에요. <laughs> 반지를 가까이서 보여달라고요? 아까 못 봤나 보네. 여기요. 보여요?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미르가온 매직키드 마수리가 생각나기도 하는데 나쁘지 않아요? 뭐라는 거야 짜증나게. 이 자식 앞에 피드 내가 찍은 거구만. 압구정에서 이 자세로만 찍으라고 정해줘가지고 나는 쭈구리 마냥 걸으면서 찍고 너는 아주 여유 있는 척하면서 찍었으면서 그걸 캐럿들이 봤으면 나는 아주 창피했을 거야. 거기가 난 거기가 좋더라고요. 헤야와 마다 있는 데인데 잠깐만. 헤야와 마다 아니나 아나나나나나니 여기가 있는데 여기 어딘데? 약간 여기에 헤야와 마다의 느낌이 나는 좋은 것 같아. 여기 아닌데? 나 왜 이 마다가 좋지? 헤야와 마다 마다 약간 뭔가 그 살짝 뭉개진 그 발음이 좀 좋은 것 같아. 아, 이게 좀 이제 맥주가 제가 두 병밖에 안 시켰거든요. 근데 이게 조그만 맥주라 가지고 아, 살짝 부족한 느낌이긴 한데 어쩔 수 있나요? 또 하다가 실수하면 안 되니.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약간 이제 뭐 맥주집을 가더라도 500보다 300이 더 맛있는 거, 꿀꺽꿀꺽한 그 시원한 그 알죠? 300. 이건 아파서 하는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저 이거 걱정돼서 건강검진이라고 해야 되나? 그 위내시경도 해봤는데 위가 너무 깨끗하대. 아무렇지도 않다는 거야. 그래서 도대체 왜 이런 걸까? 약간 이러고 있죠. 이거 캐럿들은 아프지 말아요.
참 웃겨요 이게. 참 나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 술 잘 못 마셔요. 옛날에 막 20대 초반 때서나 그때는 약간 술을 못 마시면은 약간 좀 자존심 상하고 이래가지고 억지로 억지로 마셔서 그렇게 마셨던 것 같고, 지금은 그냥 한 병 소주 한 병 마시면 저 취해요. 저 못 마시고, 그리고 그렇게 마시는 것도 안 좋아하고. 근데 이게 진짜 이게 웃긴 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참 소주 쓰잖아요. 위스키도 쓰고 그렇게 막 달고 막 맛있지 않아. 근데 생각나. 근데 맛있어. 왜 그런 거야? 캐럿들 도대체 왜 그런 거야? 술이 맛없는데 왜 맛있는 거야? 라고 이제 말할 수 있습니다. 아이, 나이 먹었네 이렇게 하시는데 맞습니다. 짠 하시죠. 하나 둘 셋 짠. 손키스. 뿌이. 또 이렇게 하니까 캐럿들이 멤버들 얘기하고 하니까 멤버들 애들 보고 싶네요. 재밌어 아주. 배불러요. 맥주 먹어서 그래. 원래 사실 이거보다는 조금 더 먹거든요. 팬미팅에서 떠내려가 리믹스 불러달라고? <laughs> 근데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은 리믹스 하긴 하겠다. 재밌다. 재밌네. 아, 다음 예약자 준이에요? <laughs> 귀여워. 우리 애들 다 귀여워. 옛날에, 진짜 옛날에 바람개비 뮤직비디오 찍으러 삿포로에 간 적이 있어요. 어? 지금 삿포로 먹고 있네. 네. 삿포로에 갔는데 그때도 다이어트 하고 있었어. 나마비루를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아침부터 밤까지 진짜 아무것도 안 먹고 버틴 거야. 왜냐면 나마비루를 먹어야 되니까. 보컬팀 멤버들끼리 라멘을 먹으러 갔었어. 나마비루를 이제 시켰지 나는. 근데 이게 너무 안 먹어서 그런지 그때 막 엄청 속이 니글거리고 아무것도 못 먹겠는 거야. <laughs> 그래서 라멘도 못 먹고 나마비루도 못 먹고 호텔 와서 잤잖아요. 오케이, 이게 마지막 잔이라 제가 지금 짠을 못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하면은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laughs> 아까부터 젓가락 먹고 있는데 맛있네. 생맥주 같은 캔맥주를 알고 있다고? 뭘까? <laughs> 와 씨. 반지 미루가온이랑 매직키드 마술이 닮았다고 했는데 그게 뭐냐고 물어보네. 역시 참 좋아요. 이것도 재밌어. 재밌죠 캐럿들. 아, 재미없으려나 캐럿들은? 지금 다 먹은 것 같아요. 이거 먹으면 이제 끝낼 것 같아서 어떻게 짠 한번 할까요? 반 나눠 먹을까? 하나 둘, 편의점 못 갔어요. 바로 격리 들어가서. 하나 둘 셋 짠! 맥주는 아사히도 추천. 저 아사히보다 삿포로가 좀 약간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나? 삿포로보다 기린을 더 좋아하긴 하는데 일본 왔으니까 그냥 그 감성으로 먹는 거죠. 어? 나 얼굴 빨개졌어요?
그런가? 비행기 타고 오면서 재밌었던 일 있었어요. 있었어. 라운지에서의 일이죠. 민규랑 같이 앉아서 이제 뭐 라운지에서 밥을 먹었는데 이제 민규 별명이 있잖아요. 또민규라고. 또민규. 또! 제가 큰 가방을 들고 갔는데 제가 그때 뭘 꺼내야 돼가지고 가방 문이 열려 있었어요. 근데 민규가 거기에다 라면을 엎은 거예요. 그 가방 안에다가 면발이 막 들어가고 옷도 들어있었는데 옷에 라면 국물이 다 묻고 모자에도 라면 국물이 묻고 겉에도 다 라면 국물이 묻고 했어요. 그래서 막 열심히 닦았는데 이제 민규가 되게 미안해 하더라고요. 갔다가 이제 돌아오면서 자기가 든 가방을 주겠다 하면서 제가 민규야 괜찮아, 그런 거 미안해 할 필요 없어. 너가 <laughs> 가방을 <laughs> 괜찮아, 아무것도 하지 마. 막 민규가 막 음식 다시 퍼오겠다고 막 하는데 괜찮아, 아무것도 아니야, 여기 앉아있어 민규야 막 이러는데 앞에서 슈아랑 막 누구 있었는데 막 민규야 혹시 내 옷으로 입 닦지 않을래? <laughs> 민규야 나한테도 뿌려줘. 이래가지고 또 재밌었었던 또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귀국할 때는 제가 민규 가방을 메고 귀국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재밌네요. 나 얼굴 빨개졌구나. 오케이, 이제 그만할 때가 됐네. 네, 이제 마지막 잔 할까요, 여러분? 다들 뭐든 드시고 하나, 둘, 셋, 짠! 나 취한 것 같다고요? 아니 뭐 좋아요 그냥. 오케이, 저는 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밌었고 또 시간 나면 올게요. 지금까지 밥이나 먹자요 정한이었습니다. 캐럿들 안녕.